시간 함께 기도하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상황과 환경 가운데 예배를 나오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분명히 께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나를, 우리를, 다시 한번 나를, 우리를 만드셨다.
만드셨다.
이것을 고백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 말씀. 아멘. 아야가 뭐야? 알아? 알아 뭐야? 선생님한테 설명해줘.
닮았으면 못생겼네.
알면.
어? 그런 거잖아.
나쁜 짓 하면 갇히는 거잖아. 근데 전도사님이 아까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그럼 어떻게? 하나님의 형상이래. 무슨 뜻이야?
전도사님이 아까 그런데 봐봐. 전도사님께서 뭐라 그러셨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전하다가 감옥에 가는 일이 있어도 전도사님 그렇게 가신대. 우와, 대단하다. 그치, 대단하다. 그런 말씀으로 전도사님이 해주신 거야. 우리 이제 요거 가지고 또 공과해보자. 공과 엄청 재밌다. 공과 오늘 몇 과 할까요? 6과 할 차례예요.
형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장 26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우리 잠시 영상을 멈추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서 읽어보고 그 다음에 다시 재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에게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 첫 번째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26절 말씀을 보니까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그리고 이것을 믿게 하시는 성령님, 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해요. 두 번째, 하나님께서 자기의 형상대로 자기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드셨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만큼 사람을 특별하게 만드셨다고 하는 것이지요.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교제하도록 사람을 만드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 보면서 하나님을 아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본래 형상대로 만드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특별한 존재고 하나님께서 자기의 형상대로 특별하게 만드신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에요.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27절 말씀에 보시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창세기 2장 24절에 가면은 남녀가 만나서 서로 한 몸이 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요즘 사람들은 남자 대 남자 그리고 여자 대 여자로 서로 만나는 것에 대해서 의견들이 아주 많아요. 그리고 동성애를 찬성해달라, 인정해달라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형상의 모습은 남자와 여자의 모습이고 그 둘이 서로 만나서 하나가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외국에서는 동성애를 반대하는 목소리를 내게 되면 벌금을 물거나 고소를 해서 감옥에 가는 일까지 생긴다고 해요. 하지만 우리 빛의 교회 유초등부 그리고 우리 한국에 있는 모든 교회에 있는 사람들은 이것을 결코 용납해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면서 이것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것을 전해주고 이것을 알려줄 수 있는 우리 빛의 교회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는 세 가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자기의 형상대로 자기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드셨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기억하고 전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빛의 교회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